일월 십일일 일요일 광명 선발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권승철입니다. 아, 이번 회차도 삼십 기 신인 선수가 어, 세 명이 출전했습니다. 어, 삼 라운드에 김웅겸, 오 라운드에 어, 박영균, 박재원. 어, 김웅겸은 금요경주 때 고전하면서 어, 결승을 못 갔습니다. 어, 금요경주 어, 주광일이 넘어서게 된다면 김웅겸 고전 가능성 높다 말씀드렸었는데 역시 어, 주광일이 김석호 달고 쏘다 보니까 김웅겸이 에, 넘어서지 못했어요. 어, 결국 어, 좋은 결과로 이어졌었고 어, 김문겸 전일 어, 다소 좀 불안했습니다만 어, 시원스럽게 넘어서면서 어, 자신감을 어, 찾아나가는 박민철을 완벽하게 챙겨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박영균도 여유가 있었고 박지원도 여유가 있었어요. 한데 결승전에서 만난 두 선수 어, 맞대결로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동기생인 박영균하고 박지원, 한데 어, 박영균은 노조, 어, 박지원은 비노조입니다. 박지원은 김원호, 이우정과 어, 박영균은 주광일, 이응주, 정현호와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삼십 기 동기생 드리긴 합니다만 맞대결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 말씀, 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삼 라운드 전일 김은겸이 어, 시원스럽게 경주를 끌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시속감은 상당히 좀 빠른 스타일이 아니었었다는 점에서 유일한 연대 한명주와 호흡을 맞춰나갈 수 있, 있을지가 관심사다 말씀드리면서 사 라운드 연일틀 죽쓰긴 했습니다만 같은 라인 선수로 구성된 편성인 만큼 일 번 이, 어, 상 이상엽의 부진만의 후착을 김석호, 신익희, 김균희, 마크다툼 펼쳐나갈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리면서 어, 일 라운드 박인찬이 분명 유리한 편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박민철이 이근우와 협공 펼쳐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리면서 이 라운드도 어렵죠. 어, 김민욱과 최대용 외에는 어, 비노조가 없습니다. 어, 오히려 어, 김우병이 황종대, 김성진과 호흡 맞춰나가게 된다면 뭐 김우병 우승도 가능한 만큼 아무래도 일 라운드, 이 라운드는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최근 어, 조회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뭐 조회만 하시고 어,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기왕이면 구독까지 함께 해 주신다면 그래도 방송 제작하는 데 있어서 어, 큰 도움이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어, 지중호는 일 조 어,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만 말씀드리면 김성진, 박영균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김성진, 박영균 어, 몸 상태가 어, 매우 좋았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어, 광명 선발급 어, 일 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일 라운드입니다. 뭐 득점만 놓고 본다면 박인찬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연이틀 다소 많은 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점, 뭐 전일도 박지원의 뒷자리 막해 나가려고 빼앗긴 했습니다만 쫓아를 가지 못했어요. 어, 금일만큼은 아무래도 연대세로 남태희, 우종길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민철 전일 잘 쫓아갔었죠. 어, 이근우도 금요 경주 때는 쫓아갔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 외에는 연대가 없어요. 어, 이근우가 때리기도 뭐하고 박민철이 때리기도 뭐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오히려 어, 박인찬이 저측에 나서게 된다면 어, 우종길과 협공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우종길도 아쉬움을 남겼어요. 박인찬도 아쉬움을 남기긴 했습니다만 두 선수가 동갑내기 친구 사이라는 점에서 어, 젖히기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젖히기 나서게 된다면 우종길이 후미권 막혀 나가면서 쫓아 나서는 어, 경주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박인찬과 우종길의 동반 입장 쪽에 박인찬과 우종길의 동반 입장 쪽 경제 중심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같겠고, 어차피 이번 편성 어, <coughs> 후미권에서 박민철이 기회 노리기만 하면 되죠. 어, 빠른 시속 경주가 아닙니다. <laughs> 박민철이 어, 선행은 힘듭니다만 후미권에서 기회는 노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박인찬의 뒷자리 박민철이 꿰차게 된다면 착순권 <coughs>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인찬과 어, 박민철의 동반 입장 정도는 기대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박인찬이 어, 박민철과 호흡 맞춰나갈 리는 없죠. 동갑내기 친구 우종길과 호흡을 맞춰나가는 경주 우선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어, 순리대로 간다면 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남태희가 아무래도 어, 우종길의 뒤를 막혀 나가거나 남태희가 박인찬 앞에서 때려준다면 어, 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이근우도 마크되니까 잘 쫓아 나섰었죠. 어, 박인철, 박민철도 어, 작년도 뭐 선행 나섰던 어, 선행으로 입상한 적이 어, 없다는 점에서 불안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전반적인 시속이 나오질 않고 있어, 아, 않고 있습니다. 어, 박민철, 남태희가 힘을 쓰게 된다면 박민철이 후미권에서 짧게 젖히기만 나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박민철의 후미, 어, 이근우도 마크되니까 잘 쫓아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뒤늦게 우종길이 나오게 된다면 박민철 중심으로 하는 전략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 대 이의 싸움에서, 오 대 이의 싸움에서 박민철이 힘으로 끝까지 버텨내기는 다소 어, 버거운 상황이죠. 외선에서 어, 수입이나 젖히기 나와야지만 이근우라든지 우종길과 협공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 박인찬 어, 상황에 따라서 젖히기 가능하죠. 뭐 남태희까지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경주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동갑내기 친구 우종길과 협공 가능성이 좀 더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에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다고 박인찬이 강축으로 나서는 경주는 분명 아닌 것 같아요. 어, 전반적으로 빠른 시속 경주도 아닌 만큼 한 템포 좀 쉬어가시는 전략으로 가볍게 접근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어, 이 라운드 이번 편성도 선발급 오 경, 오 라운드만큼 어, 다소 좀 까다로운 편성이 짜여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득점에서는 황종대가 앞서 나가고 있는데 연이트 보여준 게 없죠. 아무래도 어, 강철호, 정현섭, 김성진, 김우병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어, <laughs> 황종대가 유리한 어, 경주 펼쳐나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컨디션만 놓고 본다면 이번 회차는 김우병이 상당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오히려 황종대가 어, 김우병을 앞에다 두고 힘을 쓰는 오히려 황종대가 어, 힘을 쓰는 작전보다는 어, 황종대가 직접 힘을 쓰고 김우병이 몰고 와서 어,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김성진이 힘을 쓰고 김우병하고 황종대가 어, 견제 주도권 잡아나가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우병이 이런 편성에서 충분히 우승 차지해 나갈 가능성도 높을 것 같습니다. 어, 김우병이 그대로 끌고 들어가는 작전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좀 과감하게 한번 노려본다면 김우병하고 황종대 동반 입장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어, 전열주 김민우 어, 직선에서 어, 차가 나왔어요. 어, 강 최대용도 어, 배제할 수 있는 어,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김우병이 우승 차지 나갔을 때는 어, 솔직히 어, 최대용도 외선에서 차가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어, 김민욱도 외선에서 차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김우병 중심으로 황종대, 최대용, 어, 김민욱을 한번 어, 먼저 어, 생각해보는 어, 공략해보는 전략으로 한번 접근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땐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아요. 또 이런 편성에서 또 김우병이 또 어, 그대로 끌고 들어가면서 우승 차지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 받아서 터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우병 중심으로 하는 어, 황종대, 어, 최대용, 어, 김민욱 중심으로 한번 어, 공략해보고 싶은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면서, 이래저래 어, 최대용이 좀 힘을 쓰는 어, 김민욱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직선 취입발 충분히 살려 나갈 수 있는 어, 상황 어, 견, 아, 상황 어, 견주란 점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김민욱이 넘어서면 어, 최대용이 후미권 막혀 나가는 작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릴 것 같겠고, 김민욱의 뒷자리를 황종대가 받아서 쫓아 나서는 견주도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김민욱과 최대용이에요. 어, 김민욱과 황종대 정도는 어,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때릴 만한 선수도 마땅치가 않고 전반적으로 시속도 빠른 경주가 아니에요. 그 점 때문에 전 김우병의 선전을 한번 먼저 공략해보고 싶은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황종대와의 동반 입상보다는 아무래도 최대용도 가능할 것 같고 김민욱까지는 어, 김우병 중심으로 했을 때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우병의 선전 가능성 한번 이번 편성은 어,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고 싶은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어, 삼 라운드 어, 이번 편성 김운겸이 과연 연대 세력 어, 한명주와 호흡 맞춰 나갈 수 있느냐가 최대 관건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금요 경주에서는 어, 김운겸이 넘어서지 못했어요. 금요 경주 당시 어, 말, 해, 생각을 해보면 어, 넘어서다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주광일하고 어, 김석호의 동반 입상 공략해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주광일이 타점 잡고 힘을 쓰니까 김운겸 꼼짝 못하고 당했어요. 어, 주광일과 어, 김석호의 동반 입상 어, 금요 어, 경주에서는 상당히 좀 괜찮은 배당으로 어, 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어, 재미를 많이 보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전일은 또 어, 시원스럽게 경주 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주 빠른 시속감은 아니었어요. 김은겸 연대가 한명주죠. 달고 때린다 하더라도 한명주 쫓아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정덕이가 어, 타정전으로 김, 김운겸의 뒤를 노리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따라가면 어, 상황에 따라서 정덕이도 어, 추입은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전일 어, 시속감 괜찮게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종속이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었었다는 점에서 이번 편성 마크되면 정덕이도 얼마든지 차 나올 것 같아요. 김문겸과 정덕의 동반 입상 쪽에, 김문겸과 <laughs> 정덕의 <clears throat> 동반 입상 쪽 경제 중심 가져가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홍석헌이 전일 마크되니까 잘 쫓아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초반부터 홍석환이 김문겸의 뒷자리를 꽉 물고 자리 놔주지 않는다면 쫓아나설 수 있죠. 어, 김문겸과 홍석환의 동반 입장 차선으로 가져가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 정덕이가 어, 김문겸을 타겟으로 하는 경주 운영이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김문겸과 정덕의 동반 입장, 김문겸과 홍석환의 동반 입장 차선 가져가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금요 경주처럼 어, 김문겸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는 경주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윤건호가 힘을 쓰고 어, 정덕이하고 홍석헌 여기 이동기, 강동국 순으로 어, 경주가 흘러가게 된다면 어, 김문겸이 어, 넘어서지 못하고 고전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덕이가 직선 추입발 살려나가게 된다면 정덕이하고 홍석환의 동반 입상, 어, 정덕이하고 홍석환의 동반 입상 공략해 보고 싶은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잘만 하면 어, 이동기도 마크됐을 때는 쫓아 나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덕이하고 이동기의 동반 입상 정도는 어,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 상황인 만큼 어, 김문겸 중심으로 전일 어, 선행으로 우승 차지해 나갔기 때문에 뭐 인정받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김문겸 중심으로 어, 경제 중심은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만, 노려본다면 정덕이, 홍석헌, 정덕이, 이동기 정도는 과감하게 노려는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문겸 인정하고 한명주와 협공 힘들 것 같아요. 정덕이나 홍석헌이 쫓아나서는 아무래도 정덕이가 후미권 막혀 나갔을 때 따라 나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는 상황 어, 경주란 점 어, 김문겸과 정덕의 동반 입장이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사 라운드 이번 편성 어, 강자 피한 이상엽 과연 인정받을 수 있느냐, 재기랑 발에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이틀 너무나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이상엽이라는 점에서 다소 좀 불안감은 있긴 합니다만 어, 편성면에서 어, 일 노조로 어, 구성, 구성된 본인의 연대 선수로 구성된 편성 이라는 점에서 이상엽의 선택에 따라서 뭐 착선이 좀 달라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 김석호라든지 신익희, 김규훈이 어, 이상엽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선행력 갖춘 김규훈이 힘을 쓰고 이상엽이 몰고 가고 김석호하고 어, 신익희가 쫓아나서는 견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김규훈이 힘을 쓰는 혹은 끌어내서 받아가는 작전 펼쳐나간다 하더라도 이상엽이 연이틀 죽었기 때문에 좀 세게 넘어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김석호 마크와 어, 어, 신익희 마크 중에서는 아무래도 김석호가 좀 더 어, 집중력 발휘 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은 어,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상엽의 뒤는 아무래도 김석호가 마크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면서 일 호 경기만큼 또 신익희가 상당히 좋아요. 어, 김석호가 초주 부담 안고 있는데 추입형이죠. 어, 초주 부담 덜어줄 만한 어, 선수가 없어요. 뭐 물론 정석이 있긴 합니다만 어, 신익희가 후미권 마크에 나가는 이상엽이 어, 김석호를 뒤에다 붙이고 경주 펼쳐 나갔을 때는 부담스럽죠. 아무래도 신익희가 어, 후미 공략 나서는 견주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전법적인 면에서는 김석호 받아서 끌어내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김규훈이 막혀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만 어, 때릴 가능성이 높은 만큼 전 김석호하고 어, 신익희가 후미권 마크 다툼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김석호 쪽에 좀 더 우선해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어, 이들 어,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이상엽도 뭐 저치까지 나설 만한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김규훈이 선행 나서는 척하면서 끌어내게 된다면 어, 아무래도 김석호의 뒷자리, 뭐 신익희 뒷자리 막혀 나가면서 김규훈이 쫓아 나서는 경주가 가능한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규훈은 철저하게 활용해 나가는 경주를 우선에 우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점 때문에 전 신익희, 어, 김석호가 후미권 마크 다툼, 어, 김석호의 선전 가능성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어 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어, 오 라운드 이번 편성 어, 박영균하고 박재원의 경합이죠. 졸업순위는 어, 바, 박영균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박재원, 어, 박종윤의 아들 호주에서 중고등학교 유학을 했는데 시속감 끝내줍니다. 십일 초대 초반 나왔어요. 우수 내놔도 특선 내놔도 어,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시속감 발휘 나갔었던 박재원, 과연 어, 박 영규와 타협점을 찾아 나갈지 정면 대결 펼쳐 나갈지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필 두 선수가 라인이 다릅니다. 박영균의 가평팀 정현호가 있고 어, 주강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웅주가 어, 노조 선수들, 박재원 입장에서는 김원호가 충남 계룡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유정의 연대 세력 이라는 점에서 아무래도 맞대결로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편성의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어, 시속감 발휘 나갈 수 있는 선수 이웅주가 초중보다 많고 있기 때문에 박영균이 자리를 잡게 된다면 어, 주광일이라든지 팀 선배 정현호가 후미권 막혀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렇게 된다면 박재원이 서두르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어, 팀 선배 김원호가 막혀 나가고 이유정이 쫓아 나서는 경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순간적으로 치고 나갔을 때 김원호가 과연 쫓아 나설 수 있을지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어, 쫓아 나서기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어, 박재원하고 박영균의 직선 맞대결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시속감만 놓고 한다면 그래도 박재원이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전 어, 박재원하고 박영균의 동반 입상, 아무래도 어, 두 선수가 라인이 다르긴 합니다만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두 선수인 것 같아요. 어, 두 선수의 동반 입장 쪽에 우선해 봐달라는 말씀, 아무래도 복승을 함께 생각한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것 같겠고, 박재원이 김원호를 완벽하게 챙겨 나가게 된다면 김원호는 후미권 막혀 나간 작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마크만 털리지만 않는다면 박재원하고 김원호 어, 창원 어, 충남 계룡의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영균의 어, 좀 어, 기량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원호가 쫓아가지 못할 가능성 상당히 높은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 같겠고, 오히려 반대입니다. 사 대 삼의 맞대결이죠. 어, 초주 부담 안고 있는 어, 박영균이 연대 세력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주광일, 연이틀 컨디션 괜찮았었던 정현호가 또 가평팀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박영균과 어, 주광일이죠. 박영균하고 정현호입니다. 가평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만큼 어, 박영균하고 주광일, 박영균하고 정저 정, 어, 정현호 정도는 어, 노조 선수들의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영균은 철저하게 김주 어, 주광일이라든지 정현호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반면 박지원은 어, 김원호 어, 챙겨나가면서 바, 김영균과 정면 대결 펼쳐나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영균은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상황이만큼 어, 충남 계룡보다는 어, 이 삼십 기 어, 동기생들을 동반 입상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광명 선발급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래도 어, 이 라운드가 가장 좀 까다롭고, 뭐 일 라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라운드는 또 삼십 기 아, 박영균하고 박지원이 어, 타임 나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 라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면 대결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렵게 흘러갈 수 있다는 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해 볼 필요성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